루드비히 판 베토벤, 운명을 뛰어넘은 위대한 예술가.
루드비히 판 베토벤은 음악사에서 결코 빠뜨릴 수 없는 이름입니다. 1770년 독일의 본에서 태어난 그는 생애 내내 수많은 작품을 탄생시킴으로써 고전주의와 낭만주의를 잇는 결정적인 교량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그와 동시대를 살았던 하이든과 모차르트가 고전주의 형식을 견고히 다졌다면, 베토벤은 그 형식을 과감히 확장하여 이전과는 다른 강렬한 표현력을 부여했습니다. 고전적 질서와 낭만적 정신 사이에서 독보적인 길을 열었던 그는 한편으로는 치명적인 청각장애라는 가혹한 운명에 맞서며 인간 의지의 위대함을 몸소 증명해 보였습니다.
베토벤의 음악적 재능은 일찍이 널리 알려졌습니다. 그가 태어난 본은 당시 독일에서 비교적 작은 도시였지만 궁정 예배당이 존재했기에 음악적 교육을 받을 수 있는 토대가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어린 베토벤은 궁정에서 오르간 연주자로 일하며 기초를 닦았고, 이 시기에 다양한 음악적 양식을 접하게 됩니다. 이후 빈으로 건너간 그는 1795년에 피아니스트로 데뷔했습니다. 뛰어난 피아노 연주 실력은 그를 빈의 귀족 사회에 빠르게 알려주었고 여러 후원자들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시기가 오래 지속되지 않았습니다. 20대 후반, 그에게는 평생 지울 수 없는 상처가 될 귀병이 시작되었고 점차 청력을 상실해갔습니다. 당대의 음악가는 자신의 연주를 통해 명성을 쌓는 것이 일반적이었습니다. 하지만 베토벤은 듣지 못하는 음악가라는 절망적 상황에 맞닥뜨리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연주자가 아닌 작곡가로서 인생의 또 다른 길을 찾았습니다. 이후 약 10여 년간 귀족들의 후원을 받으며 폭발적인 작곡 활동을 이어간 덕분에 우주를 울릴 듯한 교향곡과 감동적인 피아노 협주곡, 그리고 실내악 작품들이 연이어 탄생하게 됩니다.
베토벤은 32 무렵 이미 대부분의 청력을 상실해가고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나에게 주어진 가장 고귀한 재능인 청각이 32세의 나이에 거의 사라졌다. 이는 그가 남긴 유언장에도 명백히 기록된 절망이었습니다. 주변에서 들려오는 새소리, 사람들의 목소리, 심지어 멀리서 들려오는 관악기의 선율도 더는 들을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그는 사회적 고립감과 수치심에 짓눌려야 했습니다.
그러나 베토벤은 스스로에게 예술만이 내게 살고자 하는 의지를 부여한다고 다짐했습니다. 세상이 준 고통과 동시에 예술을 통해 느끼는 해방감을 자신의 음악에 투영한 것입니다. 귀머거리가 된 작곡가가 어떻게 아름답고 웅장한 음악을 쓸 수 있느냐는 의문은 베토벤의 실존 자체가 곧 답이 됩니다. 그는 내면의 소리를 좇아 화성을 구상하고 머릿속에서 완벽한 오케스트라의 울림을 상상했습니다. 이는 인간의 육체적 한계를 뛰어넘는 강인한 정신력과 예술적 영감의 융합을 상징합니다.
베토벤은 교향곡 9곡, 피아노 협주곡 5곡, 현악 사중주곡, 피아노 소나타 32곡, 미사곡, 그리고 유일한 오페라 피델리오 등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138개에 달하는 작품을 남겼습니다.
그 중에서도 교향곡은 그의 업적을 대표하는 장르입니다.
나폴레옹을 염두에 두고 작곡한 교향곡 제3번 영웅은 당시 고전주의 교향곡 형식에서는 보기 힘들었던 장대한 규모와 새로운 화성 전개를 보여줍니다. 베토벤 스스로가 이 작품에서부터 본격적으로 새로운 시도를 시작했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교향곡 저번 운명은 이와 같이 문을 두드린다 라는 베토벤의 언급으로 인해 운명 교향곡이라는 별칭을 얻게 된 명작입니다. 네 개의 악장이 하나로 이어지는 구조 속에서 운명의 동기가 온 작품을 관통합니다. C단조에서 시작해 C장조로 끝맺으면서 비극에서 승리에 이르는 여정을 강렬하게 그려냅니다.
교향곡 제6번 전원은 자연을 사랑했던 베토벤의 면모가 두드러지는 곡으로 평온하고 목가적인 분위기가 압권입니다. 빗소리와 천둥 같은 자연 현상을 음악적으로 표현하고 인간이 누릴 수 있는 자연의 휴식을 극적으로 펼쳐냈습니다.
피아노 협주곡 저번 황제는 오케스트라와 피아노가 장대한 스케일 속에서 장중한 화합을 이루는 곡입니다. 베토벤 협주곡들 중에서 으뜸으로 꼽히며 힘찬 오케스트라 서주와 당당한 피아노 독주가 황제라는 별칭에 걸맞은 위엄을 선사합니다.
후기에 접어든 베토벤은 더욱 심화된 정신적 고뇌와 내면 세계를 작품에 담았습니다. 장엄미사와 마지막 현악 사중주곡들, 말년에 이르러 완성한 교향곡 제9번 합창 등이 대표적입니다. 모두 함께 기뻐하자라는 실러의 시 기쁨의 송가에 곡을 붙여 사악장 대합창으로 마무리하는 이 작품은 오늘날까지도 전 세계인들에게 깊은 감동을 줍니다. 청력을 완전히 잃은 베토벤이 오케스트라와 성악 앙상블을 결합해 인간애와 보편적 희망을 노래하게 했다는 사실은 그 자체로 기적과도 같습니다.
베토벤은 평생을 미혼으로 지내야 했습니다. 심각한 청각장애와 잦은 건강 문제는 그가 가정생활을 영위하기 어렵게 만들었고 또 음악적 재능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일정한 생활 리듬과 집중이 필수적이었습니다. 그의 일기는 단순히 병치레나 경제적 어려움만이 아니라 사회적 고립감과 사랑에 대한 갈구로 가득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가 모든 욕망을 절제하고 살았다고 단정하기는 어렵지만 분명 그에게는 음악의 창작이야말로 자신의 삶을 유지하는 지상 과제였던 것만은 사실입니다. 주변인들은 그를 괴팍한 천재라고 불렀고 실제로 베토벤은 예민하고 쉽게 분노를 표출했던 인물로 전해집니다. 그러나 그러한 성격 이면에는 예술적 완벽주의와 자신에게 가혹한 시련을 부여한 운명에 대한 항거가 있었을 것입니다.
베토벤의 말년에는 귀머거리에 그치지 않고 전립선 질환, 간 기능 손상, 심장병 등 다양한 질병이 그를 괴롭혔습니다. 만성적 고통과 싸우면서도 그는 1824년 교향곡 9번을 세상에 내놓았고 이후에도 꾸준히 작품을 구상했습니다. 그러나 수종 진단을 받으며 더 이상 희망이 없음을 직감한 그는 임종 직전에 친구들이여 박수치게 드디어 이 희극이 막을 내리지 않나 라는 로마 시대의 전형적 마지막 대사를 읊었다고 합니다. 그의 죽음이 임박했을 때 도착한 포도주를 본 베토벤은 이런, 이런, 너무 늦었어 라는 말을 남기며 세상을 떠납니다. 이는 위대한 음악가의 마지막 말로 전해지며 음악사적 서사에 한 자락의 비극적 아름다움을 더합니다.
베토벤이 남긴 9개의 교향곡, 오페라 피델리오, 미사곡, 피아노 협주곡과 소나타, 현악 사중주 등은 200년이 지난 지금도 전 세계 오케스트라와 연주자들의 필수 레퍼토리입니다. 그의 음악은 시대를 초월하여 인간 내면에 깊이 호소합니다. 힘찬 추진력과 웅장한 스케일, 고전적 형식을 바탕으로 한 혁신적 화성 진행, 그리고 인간 감정의 극적인 표현이 어우러져 하나하나가 걸작으로 꼽힙니다. 오늘날 수많은 음악가들이 베토벤을 음악의 아버지나 위대한 창조자로 숭배하는 것도 당연합니다. 고전적 틀을 계승하면서도 과감히 넘어서고 한계를 인정하지 않는 열정으로 예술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운명을 극복하려 한 그의 집념은 음악인이 아니더라도 누구나 감동할 수 있는 인간 승리의 한 본보기라 할 수 있습니다.
그는 생전에 음악은 인간의 영혼을 해방시키는 가장 신성한 예술이라고 외쳤습니다. 이는 바로 베토벤이 평생 추구했던 신념과 가치관을 반영합니다. 듣지 못하면서도 머릿속에서 들리는 환상의 소리로 작품을 써낸 작곡가, 병고와 세간의 시선에 맞서면서도 음악을 통해 자기 자신과 타인의 내면을 고양하고자 했던 예술가, 베토벤은 자신의 삶이 비극적 결말로 치닫는 순간까지도 창작 의지를 버리지 않았습니다. 9번 교향곡의 합창은 인류가 함께 노래하고 연주하며 우애와 희망을 확인하는 상징적 작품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에도 지정될 만큼 그 진한 감동은 우리는 하나가 될 수 있다는 믿음을 음악으로서 증언합니다. 베토벤에게 음악은 단지 화성과 음정의 집합이 아니라 인생 자체이며 궁극적 구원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의 유산을 이어받아 현대인들은 여전히 베토벤의 작품을 통해 삶을 성찰하고 때로는 치유를 경험합니다.
독일이 낳은 세계적인 불멸의 음악가 베토벤은 평생을 가난과 시련, 병고에 시달리며 살았다. 그는 라인강 가에 자리 잡은 누추한 다락방에서 태어났다. 아버지는 언제나 술에 취해 있는 테너 가수였고 어머니는 하녀 출신이었다. 애정이 가득한 가정적인 분위기가 아니었다. 아버지는 아들의 음악적인 재능을 이용하여 신동이라고 홍보하고 다니며 어린 베토벤을 밥벌이의 도구로 삼으려 했다. 베토벤이 4세가 되자 아버지는 하루에 몇 시간씩 억지로 피아노를 치게 하거나 바이올린을 켜도록 방에 가두어 놓는 등 과도한 음악 공부를 강요했다. 어려서부터 이미 그에게 인생이란 냉혹한 싸움으로 밖에 여겨지지 않았다. 베토벤은 돈을 벌어야 할 국리 등 어린 나이에 가해진 의무들 때문에 우울하고 고통스러운 유년 시절을 보냈다. 그러다가 17세에 어머니를 잃었고 28세에 청각을 잃는 비참한 운명을 맞았다. 음악을 하는 사람이 청력을 잃어 아무것도 들을 수가 없게 된다는 것은 곧 음악인으로서의 종말을 의미한다.
이렇게 되자 그는 신이 내린 운명을 슬퍼하며 자연 풍광이 아름다운 하일리겐슈타트로 요양을 떠난 후 그곳에서 32세에 자살을 결심하고 유서를 써내려갔다. 그가 목숨을 끊으려는 순간 한평생을 병마와 싸우며 살다간 어머니의 모습이 떠올랐다. 내가 이렇게 죽으면 내 어머니가 기뻐할까? 이렇게 죽는 것이 어머니께 잘하는 짓인가? 하고 생각하였다. 유서를 써내려가면서 자신도 의식하지 못했던 음악에 대한 열정을 깨달았다. 그는 눈물을 흘리며 써놓았던 유서를 찢어버렸다. 죽을 결심만큼 다시 한번 새로운 인생을 살겠다고 굳게 다짐했다.
비록 청력을 잃었지만 새로운 음악을 만들어 보겠다고 각오를 새기며 작곡에 몰두한 결과 귀가 들리지 않는 도중에도 제2교향곡, 오라토리오 감람산상 의그리스도 등 주옥 같은 명곡들을 만들어냈다. 그런데 또 위기가 닥쳐왔다. 그의 말년은 매우 비참하고 절망적인 생활 그 자체였다. 음악가로 한창 명성을 얻고 있을 때 우울증 증세에다가 두 귀의 청각을 완전히 잃고 시련의 아픔까지 겪게 되는 불운의 연속이 이어졌다. 그는 도저히 음악을 계속할 수 없는 고통 속에서 날마다 몸부림쳤다. 그러다 문득 자신의 지난 날들을 돌아보았다. 나는 무엇을 위해 살았는가? 베토벤은 정신이 번쩍 들었다. 결코 이대로 포기할 수는 없다.
그때부터 또다시 그의 마음속에서는 그칠 줄 모르는 음악적 열정이 더 솟아올랐다. 성난 파도와 같이 머릿속에 떠오르는 선율을 악보 위에 적기 시작했다. 때로는 천둥번개가 내려치는 듯한 웅장한 선율을 작곡했다. 생애 최고의 걸작 일부는 완전히 소리를 들을 수 없게 된 마지막 10년 동안에 작곡되었다. 교향곡 제3번 영웅, 피아노 협주곡, 제4번 운명, 교향곡 제5번 등은 모두 이때 탄생된 대작들이다. 그리고 1824년 54세의 그의 마지막 작품이자 가장 유명한 걸작품인 교향곡 제9번 합창을 작곡했다. 베토벤이 이 마지막 교향곡 제9번 합창의 연주회를 지휘하기 위해 빈으로 갔을 때의 일이다. 9번 합창곡의 초연은 베토벤의 지휘로 연주되었다. 초연에서 직접 지휘를 하지 못하고 옆에서 악보를 넘기며 박자를 맞추었는데 연주는 대성공이었다.
관중들은 베토벤에게 아낌없이 커다란 박수를 쳐주었다. 그러나 그에게는 박수 소리가 전혀 들리지 않았다. 단원 중 한 사람이 베토벤의 몸을 돌려 관중석을 향하게 하였을 때에야 비로소 그는 성공을 거둔 것을 알고 눈시울을 적셨다. 베토벤은 이렇게 그토록 긴 시련 속에서도 꿋꿋한 의지의 힘으로 어려운 상황을 이겨내고서 주옥 같은 악곡을 만들었던 것이다. 운명아 길을 비켜라 내가 나간다라며 마음속으로 굳게 외치며 어두운 운명의 벽을 깨트린 베토벤이었다. 베토벤은 청각장애를 가진 상태로 작곡을 했고 독일을 대표하는 낭만파 음악의 선구자여 불후의 명곡을 남긴 세계적인 음악가로 명성을 날리게 되었다. 지금도 그의 작품들은 식을 줄 모르고 생명력을 발휘하고 있다.
이 세상에서 가장 향기로운 향로는 꽃이나 열매에서 뽑아낸 것이 아니라 고래의 기름에서 뽑아낸 것이라고 한다. 그것도 건강한 고래가 아니라 병든 고래의 기름에서 더욱 향기로운 향료가 추출된다고 한다. 우황 또한 건강한 소에서 추출되는 것이 아니다. 병든 소에서 우황이 나와서 해열, 진정, 강심제 등으로 사용되는 것이다. 괴테가 눈물을 흘리면서 빵을 먹어보지 못한 사람은 인생의 참맛을 알 수 없다 고 말했듯이 역사의 길이 남을 위대한 업적을 이룬 인물들은 대부분 고난을 통하여 대성한 인물들이다. 음악가이면서도 청각을 잃고도 이를 극복한 그의 위대한 정신력은 인간의 집념과 생활태도의 귀감으로서 사람들에게 깊은 감명을 주고 있다.
누구나 베토벤처럼 살겠다고 결심하면 언제나 그렇게 살 수 있는 기회와 능력이 주어지게 된다. 베토벤은 자신의 성공 비결을 묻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했다. 훌륭하고 고결한 행동을 하는 사람은 다만 그 한 가지만으로도 불행을 견디어 나갈 수 있는 사람입니다. 나는 그것을 증명하고 싶었습니다. 베토벤의 인생 철학을 잘 표현한 말이다. 인생에서 고난을 극복하고 성공을 향해 발걸음을 내디디며 그것을 성취하려고 애쓰는 것보다 더 고상한 즐거움은 없다. 비록 우리의 현재 상황이 어렵게 전개된다고 해도 포기하지 말자. 최상의 것은 그 가치에 따른 고통이 수반된다. 저 모퉁이만 돌면 성공과 희망이라는 따스한 햇볕이 내리 비칠 것이라는 확신을 갖고 힘들더라도 인내하면서 정진해 나가야 하지 않을까.